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가을 신상으로 인사드려요. 뭔가 가을 냄새는 나는데 잘못 입으면 덥고 가을 분위기는 내고 싶고 요런 애매한 날씨에 입기 딱 좋은 데일리 룩부터 트렌디한 룩들 준비했으니까 우리 더바조 언니들 go go! 첫 번째 매트 셔츠. 힙 덮는 기장감, 적당한 루즈 핏, 힘있는 코튼 소재라 다른 셔츠들보다 확실히 구김이 덜하더라고요. 신상들이 들어올 때는 이만큼씩 큰 대봉에 꽉꽉 눌려져 들어오거든요. 어쩔 수 없이 이리저리 막 구겨져 들어오는데 요 원단은 힘이 있고 두께감이 있는 소재라 구김이 덜하더라고요. 꾸깃꾸깃 구김이 많이 간 옷은 아무리 비싸도 <laughs> 초라해 보이죠? 네 가지 색상 다 가을 느낌 나게 다운된 컬러들. 퍼플, 베이지, 딥 그린, 화이트. 음, 셔츠 하나만 입어도 너무 예쁜데 요렇게 오픈해서 아우터로 입어도 두께감 때문에 핏이 흐트러짐 없이 너무 예쁩니다. 원단이 좋으니까 핏도 예쁘고 컬러감이 과하지 않은데 멋스러워서 슬랙스랑 입으니까 너무 시크하고 세련돼 보이죠? 이렇게 세트에 팔만 원도 안 돼. 가격 대비 더바조가 퀄리티 진짜 진짜 보장합니다. 이번 시즌 트렌드인 가죽 재킷이랑 입었거든요. 멋스러운 건 말이 필요 없죠? 가지고 계시는 더바조 청바지 어떤 거라도 같이 입어주면 찰떡같이 잘 어울립니다. 한 번씩 니트 베스트랑 분위기 있게 입어주셔도 되고요. 맨투맨 안에 이너로 입어도 뭔가 센스 있으면서 꾸안꾸룩이 되겠죠. 오오부터 칠칠까지 다 추천합니다. 같은 셔츠지만 원단이나 요 자수 포인트가 앞에 보여드린 옥스포드 면원단이랑 분위기가 완전 틀린 셔츠예요. 자수 칼라도 노란색이 들어간 칼라로 포인트 주었는데 요게 원단이랑 너무 잘 어울리니까 완전 고급스러워 보이죠? 이건 정말 퀄리티가 백화점 브랜드랑 붙어도 자신 있습니다. 요런 초록이나 블루도 좋아하는 언니들 엄청 많더라고요. 하지만 봄, 여름 컬러들이랑은 차이가 나죠. 봄이나 여름은 더 비비드하고 쨍하다면 가을은 좀 묵직한 차분한 느낌이랄까? 특별한 디테일이 없지만 원단이 살짝 광택감 있으면서 꼼꼼한 자수 포인트가 정말 <laughs> 소장하고 싶게 만드는 셔츠거든요. 레이온 소재라 베스트나 자켓, 니트 안에 레이어드 해도 이런 원단은 답답하거나 끼는 느낌이 하나도 없어서 칠칠 언니들도 무조건 날씬하게 여리여리하게 보여요. 슬랙스에 셔츠만 입어줘도 예쁜데 자켓 걸쳐주니까 두 배로 더 이뻐졌죠. 블루, 그린 두 칼라 다 블랙이랑은 찰떡이고 브라운이나 먹색같이 무난한 바지와 입어도 셔츠 칼라가 예쁘니까 포인트 룩으로 하나쯤 있으면 여기저기 손이 많이 갈 것 같아요. 니트 베스트에 입어도 당연 예쁘고 소재가 부들부들하니까 구멍 송송한 니트 안에 입으면 찬바람도 막아주면서 포인트 있는 룩으로 완성! 구김 당연히 없죠. 청바지, 면바지 편안한 데일리로 입어보세요. 블랙, 화이트 조합은 언제나 실패 없는 조합이죠. 세일러 카라에 퀄리티 있는 자수 처리로 포인트 준 버터 블라우스, 살짝 웨이브진 화이트 카라에 블랙으로 자수 처리되어 있어서 깔끔하면서 고급진 느낌입니다. 이런 스타일 잘못 입으면 좀 유치해 보이거나 공주 스타일로 보이기도 하거든요. 얘는 카라 모양이 심플하고 깔끔하면서 블랙 화이트 배색이 유치하지 않고 모던한 스타일로 보이게 해주죠. 청바지에 요거 하나 입었을 뿐인데 예쁘잖아. 전체적으로 살짝 A라인에 낙낙한 루즈 핏이라 부담감 없이 볼록볼록한 군살들을 백 퍼센트 잡아주어서 자신있게 입어도 되고요. 너무 짧지 않아서 앞에 보여준 카고 바지처럼 하의를 여유 있는 아이들로 입어주면 부담 없이 트렌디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 가을엔 맨투맨이죠. 디피컷에서 제일 문의 많았던 코디예요. 비슷비슷한 맨투맨들 중에서도 입었을 때 꼭 예쁜 게 있더라고요. 그게 지금 보여드리는 맨하탄 맨투맨입니다. 맨투맨 종류도 정말 다양한 만큼 가격도 천차만별인데요. 가을 신상 첫 번째 맨투맨으로 보여드리는 만큼 핏, 칼라, 가격 다 생각해서 요 맨하탄 맨투맨으로 추천합니다. 너무 짧지 않은 크롭 기장감에 여리여리해 보이는 루즈 핏, 슬림해 보이는 디자인이라 추천드려요. 다 좋은데 그래도 내한테는 좀 짧다 하시는 언니들은 시보리 부분이 너무 짱짱하지 않고 살짝 여유가 있으니까 요렇게 붙지 않는 이너 하나 입어주시면 힙도 살짝 가려지고 자신있게 예쁘게 입을 수 있습니다. 카고 바지나 조거 바지를 너무 트레이닝복 스타일로만 입지 말고 자켓이나 요런 블라 크롭 기장감의 셔츠들과도 다 잘 어울리니까 나한테 어울리는 스타일 찾아서 다양하게 한번 입어보세요. 나는 뱃살 때문에 자신 없어 하는 언니들은 <laughs> 자켓이랑 코디해서 입어도 되고 요런 기장감의 블라 종류랑 입으면 딱 요즘 스타일이죠. 조거 바지는 바스락한 나일론 소재라 구김 없고 무릎 나옴도 없고 밑단 스트링 처리로 와이드 핏이나 조거 두 가지 스타일로 연출 가능한 팬츠예요. 전체적으로 루즈한 힙한 느낌이 물씬 나는 여유 있는 카고 팬츠. 이번 시즌은 같은 조거 바지라도 요런 카고 팬츠가 트렌드라 그런지 동대문이나 타 사이트에도 엄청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맨하탄 맨투맨이랑 카고 팬츠 착한 가격에 캐주얼하게 데일리로 입기 좋아서 우리 더바조 언니들은 요 코디 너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